스카니아를 파헤치는 사나이 팔기통입니다. 여러분, 완연한 가을이 됐습니다. 어, 이 따사로운 햇살, 어, 높고 푸른 하늘, 어, 정말 너무 상쾌하고 신선한 공기도 저의 마음을 아주 홀가분하게 하고 있는데요. 야, 오늘 팔기통이 여러분들께 이 가을 날씨만큼 신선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무엇이냐? 아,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요맘때쯤 뭐 나올 때가 됐죠? 네, 이천이십육 년식 새롭게 선보일 스카니아 이천이십육 년식 오늘 드디어 처음으로 공개해드리는 날입니다. 과연 이천이십육 년식 스카니아 트럭에는 무엇이 달라졌을까? 아, 요거 궁금하지 않습니까? 저도 지금 막 너무 궁금한데요. 자, 거두절미하고 지금 바로 빨리 파헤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이천이십육 년식 스카니아 알아볼 시간이 됐습니다. 제가 또 전문가를 안 모실 수가 없죠. 네, 전문가 또 모셨는데, 어, 프로 출연러 <laughs> 소개 좀, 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최다, 최다 출연이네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어, 스카니아 presales, 즉 제품팀의 이준원 이사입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천이십육 년식 스카니아 어떤 그 특징이 있을지 이런 거 궁금해 하시거든요.
네. 음, 네네.
아, 지금 뒤에 세대가 있는데 이천이십육 년식인가요?
네, 이십육 년식 세대 준비했습니다.
아, 일단 사실 외관상으로 봤을 때는 차이를 잘 모르겠습니다. 예.
네, 뭐 저희가 <laughs> 슈퍼 소개한 이후로 계속 같은 캡 색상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네, 외관으로는 똑같습니다.
<laughs> 네. 일단, 예, 그러면 이천이십 년식은 외관상의 큰 변화는 없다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또 나아진 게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럽니다. 저희가 이제 연식을 변경하면서 뭐 기존 사양을 그대로 사용한 건 아니고요. 세세한 그 기능들을 이제 조금 더 업그레이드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거 오늘 집중적으로 일단 파헤쳐보고, 그 전에 아, 아직도 스카니아 슈퍼 하면은 그냥 연비 좋다라는, 물론 이거는 너무 이제 유명해져 가지고 연비 좋다는 소문이 이제 다 났어요.
네. 음. 아, 그쵸.
근데 연비만 좋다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것도 아닌데, 그보다 더 좋은 게 많은데.
그쵸.
그래서 이번 기회에 다시 한번 스카니아 슈퍼 무엇이 좋은지 요거 한번 정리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음, 네네.
복습을 해볼게요.
슈퍼는 완전히 새롭게 개발된 십삼 리터 powertrain을 뜻합니다. 가장 진보된 그런 powertrain을 사용하고 있고요. 연비는 뭐 저희가 입이 닳도록 말씀드렸기 때문에 다들 잘 아실 거라고 믿고요. 연비만 좋은 것은 아니고요. 저희가 가장 힘이 센 그런 엔진이라고 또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요 토크.
힘이라면 또 토크죠. 예.
그러니까 토크를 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더라고요.
네. 그쵸.
그냥 마력만 좋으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는데 토크도 중요하죠.
아, 예. 그러니까 트럭은 토크가 가장 중요하고요. 경쟁사에서 제공하는 그런 자료랑 비교를 해보신다면 스카니아 토크가 가장 높은 걸 보실 수 있고 가장 넓은 알피엠 구간에서 최대 토크가 나온다는 거를 바로 아실 수가 있습니다. 간혹 경쟁사 중에 뭐 같은 토크 값을 보인다라고 그렇게 발표를 할 경쟁사도 있는데, 어, 그 경쟁사는 이제 그 알피엠 값을 기재를 안 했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 말은 이제 높은 알피엠에서 <laughs> 딱 한 번 그렇게 최고점만 찍고 사라진다는 뜻이죠.
그렇죠. 네, 지금 여기 아마 이렇게 그래프 나올 것 같은데 스카니아 잘 보세요.
네.
여기서 이렇게 쭉, 예, 길게 위에서 어떻게 뭐, 뭐 이렇게 지평선을 그립니다. 이 토크 곡선 이게 대단합니다.
네, 맞습니다. 예.
다른 경쟁사는 한번 이렇게 꼭대기만 탁 찍고 내려오는 요, 요런 모양인데, 그 또 동급 마력에서 또 최대 토크, 요게 또 장점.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미션도 완전히 새롭게 개발된 새로운 미션. 그러니까 스카니아는 모든 그 구성품을 다 직접 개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품 간의 구, 어, 궁합이 상당히 좋고, 그래서 이제 최대 성능을 발휘할 수가 있는 거죠. 가장 힘이 세면서도 가장 연비가 좋게 할 수 있는 게 바로 스카니아 자체 제작한 부품들이기 때문입니다.
네, 사실 이 기어박스 이거 예전에 이제 딱 스카니아 슈퍼 나오자마자 많은 분들이 야, 이거 진짜 부드러워졌다, 이 얘기 많이 해주셨어요.
네. 그렇죠. 운전 바로 해보시면은 변속 속도 훨씬 빨라진 거랑 훨씬 부드러워진 거 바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래서 스카니아 하면은 승차감 예전에도 좋았지만 더 좋아졌다라고 많이 얘기를 해주세요.
그렇죠. 네. 네.
연비 좋고 승차감 좋고. 자, 이거 또 있죠.
그리고 이제 모든 차는 아니고 저희 트랙터에는 이제 또 완전히 새롭게 개발된 rear axle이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도 이제 유지 보수 비용이 많이 줄어들었고 많은 저항 같은 것들이 감소돼서 거, 어, 그쪽 부분에서도 연비에 커다란 공헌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연비도 개선되고 내구성이 또 좋아졌다.
네.
그리고 또 이 스카니아 슈퍼 하면은 또 간과할 수 없는 게 제동 능력.
음, 그쵸.
안전까지도 강화됐다. 어떻게 그게 강화됐죠?
뭐 한국에서 스카니아는 곧 리타더다.
그렇죠.
이거는 뭐 유명한 말이고요.
네.
슈퍼에 와서 리타더가 더 강력해졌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씨알비라는 새로운 보조 브레이크까지 추가로 저희가 모든 슈퍼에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낮은 알피엠에서는 그 씨알비가 높은 효율을 보여주고요.
높은 알피엠에서는 리타더가 높은 효율을 보여줘서 전 알피엠 구간에서 강력한 그런 보조 브레이크 시스템을 장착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사실 이게 리타더는 뭐고 씨알비는 뭐냐 이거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그냥 편하게 그냥 브레이크 밟으시면은 <laughs> 알아서 그 속도에 맞춰서.
네, 맞습니다. 풋브레이크를 밟으시면 차량 컴퓨터가 알아서 조건에 따라서 뭐 그 디스크 브레이크를 작동시키기도 하고 리타더 씨알비를 알아서 이제 선택적으로 또는 동시에 그렇게 작동시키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운전만 하시면 됩니다. 네,
야, 이렇게 안전성까지도 개선된 게 바로 스카니아 슈퍼라는 거.
네, 그렇습니다.
야, 이천이십육 년식에도 이게 이제 고스란히 그대로 이 디엔에이가 계승이 됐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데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이천이십육 년식 그러면은 뭐가 또 좋아졌나 요거 이제 알아볼 시간이에요.
음. 네네.
일단 외관부터 한번 다시 한번 짚어 넘어가 보겠습니다. 외관 변동사항이 있습니까?
어, 사실 외관에서는 변동사항을 찾기는 쉽지 않습니다. 뭐 완전히 똑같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뭐 기본적으로 기존 연식대랑 동일하다고 그렇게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봐도 일단 외관상의 차이를 못 느끼겠고 색깔도 동일한 것 같아요.
네. 네, 색깔도 예, 기존 색깔 색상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또 제가 일단 듣기로 이천이십육 년식에서 크게 세 가지가 중점적으로 바뀌었다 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첫 번째, 안전성. 네, 안전성 좋아졌다 이 얘기 들었고요.
안정성, 예, 예.
두 번째, 주행성. 주행성이 또 좋아졌다. 세 번째, 편의사양이 또 개선됐다 이렇게 했는데 그 각각의 디테일들을 이제 알아볼 시간입니다.
네네.
먼저 안전성, 뭐가 어떻게 더 안전해졌습니까?
네. 일단 저희가 예전부터 그 ADAS 기능을 장착해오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그 장착한 차종의 범위를 좀 확대시켰고요. 기존에 있던 기능들도 보다 더 진화됐기 때문에 그런 기능이 확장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제가 일전에도 한번 그 ADAS를 처음 소개할 때 막 옆에서 막 이렇게 사람 지나가는데 막 표시되고 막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런 거가 이제 개선이 됐다는 거죠, 더.
그렇죠. 기능이 더 추가가 되었죠.
예.
예.
대체 뭐가 어떻게 바뀐 겁니까?
기존에는 뭐 차 위주로 감지하는 시스템이었다면 이번에는 좀 보행자, 여기서 말하는 보행자라는 걸어다닌 사람 외에도 이제 자전거라든지 오토바이까지 이렇게 감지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업그레이드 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기존에는 차만 감, 가, 대부분 차 위주로 감지했던 거를 사람까지.
네. 네. 사람에다가 이제 자전거, 오토바이까지.
아, 자전거, 오토바이.
네.
대단합니다. 야, 이거 아무래도 이제 기술의 발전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어떻게 보면 더 안전하게 뭔가 사물까지도 다 이렇게 이제 감지하게 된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더욱 개선된 ADAS 기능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인지 설명을 해 주실 수 있으세요?
네, 일단 보행자를 감지하는 기능이 보행자 충돌 방지 경고 장치라는 게 도입이 되었습니다.
음.
물론 일부 차종에는 기존에도 장착되어 있었고요. 그래서 전면과 우측면에 있는 보행자, 사람뿐만이 아니라 뭐 오토바이, 자전거까지 이렇게 감지할 수 있는 시스템이 트랙터 카고에 도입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운전자 주의 지원 장치라고 해서 그 졸음운전을 방지하는 장치가 이제 전차종에 도입이 되었습니다.
네. 아, 졸음 운전 방지.
네, 그렇습니다.
아, 요거 승용차에서만 보던 기능인데.
네, 물론 그 시스템에 비해서는 조금 간략한 시스템이긴 합니다만 이제 최초로 도입이 되었고요.
<laughs> 네.
비상자동 제동 장치, 저희가 에이비라고 흔히 부르는 장치가 예전에는 차량만 감지해서 자동으로 멈췄다면 이제는 보행자까지, 사람, 자전거 등등까지 감지해서 스스로 멈추는 기능이 도입이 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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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까지. 자전거까지. 아, 사실 기존에 있었던 몇 가지 또 기능들이 있었죠. 에이다스에서. 그런 건 또 여전히 그대로 유지가 되고.
그대로 유지가 되고, 그리고 이제 카고에 새롭게 그런 기능들이 많이 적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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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단 S캡 트랙터에는 스카니아가 보유하고 있는 모든 ADAS 기능이 다 들어갔다고 기본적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프리미엄 에스케이.
네, 그래서 뭐, 어, 고속도로에서 차선을 따라서 유, 그 주행하는 기능까지 해서 뭐 차선 변경 방지, 뭐 긴급, 어, 비상자동 제동 장치인데 사람까지 감지하는 기능 등등 모든 기능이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렇군요.
그 다음에 이제 R캡 트랙터부터는 그 차선 유지해서 주행하는 기능을 뺀 나머지 ADAS 기능들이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카고는 R캡 트랙터에 준하는 ADAS 기능들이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기존 카고에는 이 기능들이 사실 빠져 있었고요. 그래서 이십육 년식에 새로 이렇게 기능들이 도입되었습니다.
오. 어, 그럼 카고의 안전성이 훨씬 더 개선된 거고.
그렇죠. 그리고 운전이 훨씬 더 편해지시고요.
음, 그렇죠.
예.
와, 그렇게 되네요.
덤프는 아쉽게도 인증 문제로 인해서 이십육 년식의 도입은 좀 힘들게 되었습니다. 이제 하지만 저희가 이십칠 년식에서는 많은 ADAS 기능들이 구현될 수 있도록 이렇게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덤프에도. 아, 자, 덤프 아쉬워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면은 덤프도 다 에이다스가 확대 적용된다.
네.
아, 요거, 요거 잊지 마시고요.
네.
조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어, 요거 이제 안전성, 개선된 안전성 요렇게 좋아졌군요.
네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아까 언급했던 항목, 바로 이제 주행성인데, 어, 아까 저희가 뭐 앞에서 기어박스 좋아져서 뭐 이렇게 좀 더 부드러워진 주행이 가능하다라고 얘기했는데 여기서 뭐 더 좋아질 수 있습니까?
주행성. 예. 어, 실제 고객분들이 운전하실 때 가장 많이 접촉하는 부위가 그 스티어링 휠, 뭐 핸들이라고 부르는 부위입니다.
그렇죠. 네. 네.
기존에 이제 저희가 일부 차종은 뭐 사용을 했습니다만 저희가 이십육 년식에는 모든 차종에 이제 전기 유압식 파워 스티어링 시스템을 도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전차종, 전 모델, 전 라인업 하나도 빠짐없이.
네, 그렇습니다. 전 모델 맞습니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근데 사실 예전에 아주 일부 차종, 아주 극소수 차종이 약간 소외되는 부분도 있었어요. 그게 이제 없어진 거네요.
그렇죠. 네네.
아, 이제 평등. <laughs> 어, 모든 차에 어, 이에이에스라고 하는, 네.
전기 유압식 조향장치, 파워 스티어링 시스템.
아, 이거 어려워요.
네네.
전기 유압식 조향, 조향 시스템, 전기 유압식 조향 시스템이 전차종에 도입이 됐군요.
시스템. 네.
그럼 여기 좀 더 이제 부드러워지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조향할 때 더 조금 적은 힘을 주셔도 이제 조향이 가능하게 되고요.
네. 잘 돌아간다. 이런 게 이제 이에이에스 지금 말씀해 주신 그거고, 그 다음에 또 뭐가 또 개선이 됐습니까?
네. 그리고 네네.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텐 바이 포 스타 식스에 좀 여러 변화를 주었습니다.
음, 카고.
이제 네네.
네.
타이어 일, 이축 타이어를 사이즈를 변경을 했습니다.
네. 어, 사이즈가 바뀌었나요?
네, 기존에 이구오팔공은 이십이 점 오였는데 어, 일부 카고와 같이 삼팔오 육오알 이십이 점 오로 변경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 삼팔오로.
네, 그렇습니다.
삼팔오 타이어. 요거 좀 예전부터 살짝 제 얘기는 좀 들었어요. 야, 이거 삼팔오로 바꾸면 안 되지 않냐?
음,
뭐 삼팔오가 좀 더 나을 텐데 이런 얘기해 주시는 분들 계셨거든요.
네네.
반영이 됐군요.
그렇습니다.
어,
좀 더 완벽한 차를 만들기 위해서 여러 이제, 이제 진동 같은 문제를 좀 감소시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고민을 해본 결과 이렇게 타이어 사이즈의 변경을 주게 되었습니다.
네. 아, 어, 그렇게 또, 어, 이제 타이어까지 카고 텐바이포에서는 변화가 이루어져서 조금이라도 더 나은 주행성을 제공을 하는 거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삼, 사축 구동축 타이어는 사이즈는 동일합니다만 이제 그 driven 타입, 어, 일명 깍두기라고 부르는 타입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네. 네. 아, 어, 뒤에도 바꿨군요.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러니까 요 변화는 텐 바이 포 스타 식스의 하나고요. 나머지 카고는 기존과 동일한 타이어가 유지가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이 소위 이제 깍두기인데 <laughs> 깍두기 타이어 바꾸면은 조금 더 이제 주행성이 조금 더 개선되는 그런 효과가 있다.
아무래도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아, 그리고 타이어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네.
저희가 그 트랙터랑 카고에 쓰는 피렐리 타이어에서 어, 기존 제품들은 이제 타이어 옆면을 보시면 피렐리라고 이렇게 각인이 되어 있었습니다.
네. 그렇죠. 제가 처음에 피렐리 도입됐을 적에 소개해드렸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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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피렐리하고 이게 이탈리아에서 아주 유명한 세계적인 타이어 브랜드다라는 걸 소개를 해드렸죠.
네, 맞습니다.
이제 조금씩, 어, 많은 고객분들이 어?
예.
피렐리 이걸 알아보시더라고요.
네, 사실 피렐리의 상용차용 타이어는 프로메테온이라는 상호를 그동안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프로메테온이요?
네, 그렇습니다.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 그러니까 피렐리가 워낙 더 유명하다 보니까 이제 트럭 타이어 옆면에도 피렐리라는 명칭을 사용하고 있었다가 이제 최근에 들어서는 이제 프로메테온만 사용하기로 그렇게 변경이 됐다고 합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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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서 타이어 옆에 이제 피렐리가 아니고 프로메테온이라고 영어로 적혀.
네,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이게, 이거 오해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피렐리가 아니고 프로메테온 적혀 있는 거 보고 <laughs> 많은 분들이 야, 이거 뭐 어디 듣도 보도 못한 이거 타이어야 이러시는데 오해하지 마십시오.
네,
자, 다시 한번 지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피렐리, 기존에 장착하고 있던 피렐리 타이어의 이름만 바뀐 거다.
피렐리가 네, 그렇습니다.
프로메테온으로 품질하고 내구성, 기능 다 동일한 아, 제품이다라는 거, 요거 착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동일한 제품이고요. 네. 그래서 이제 생산 시점에 따라서 뭐 피렐리가 장착 붙어 있는 타이어가 있을 수도 있고요. 프로메테온이 장착된 그런 트럭이 있을 수 있고, 그렇게 좀 예, 혼선을 방지하고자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아, 어, 요게 또 어떻게 보면은 뭐 스카니아의 변화는 아니지만, 예.
그렇죠. 이 기회를 빌어서 좀 말씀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예.
네. 어, 이런 거는 저희가 안내를 안 드리면은 충분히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상식선에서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프로메테온은 피렐리의 상용차 브랜드다.
피렐리다. 네.
요렇게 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쓰신잡이네요.
<laughs>
<laughs> 네, 지금까지 아주 짧게 알쓰신잡 네, 한번 코너를 다뤄봤습니다. 편의사양이 또 좋아졌다. 근데 예,
편의사양도 예, 일부 좀 변경을 주었습니다.
어떤 게 더 좋아졌습니까?
저희가 이제 cab tilting 부분에 있어서 일부 차종에 어, 수동으로 그렇게 캡, 하는 cab tilting 시스템을 쓰고 있었습니다.
네, 맞아요.
근데 극소수, 예.
아주 극소수, 그, 어? 소외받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아주 극소수의 그 모델이 캡 틸팅이 수동이었죠.
네. 근데 이제 나머지 차종과 동일하게 전동식 cab tilting으로 예, 전체 적용을 했습니다.
그건 맞아. 이제 캡 틸팅 맞아. 편안하게.
그렇습니다.
자, 이제 막 돌리실 필요 없어요. <laughs> 버튼만 누르시면 모든 차종이 다 된다. 덤프 카고 트랙터 다 차별 없이.
네, 그렇습니다. 네.
어, 또, 또 뭐가 또 좋아졌습니까?
네. 어, 그리고 이제 S캡 모델, S캡 모델의 그 sun visor가 예전에 저희가 칠칠공을 소개시켜 드릴 때 처음 도입했던 기능, 전동식 sun visor를 S캡에 적용을 하였습니다.
네. 네. 야, 요거 제가 칠칠공 소개한 영상을 보면 나와 있어요.
네, 그렇죠.
저도 그때 그 되게 놀라웠는데 버튼으로 자동으로 위아래로 이렇게 선바이저가 작동하는 거.
네네.
그게 어 그때는 사실 저는 칠칠공 그 삼십 주년 기념, 창립 삼십 주년 기념 한정판에만 적용된 줄 알았거든요.
모든 S캡에. 음,
그게 아니었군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뭐 칠칠공 저희가 소개시켜 시켜드릴 때 이제 전국 로드쇼를 돌면서 많은 고객을 만났습니다.
네.
근데 그때 그 전동식 선바이저에 대한 반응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걸 <laughs> 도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맞아요. 그 얘기 많이 해주셨어요. 어, 드디어 에스캡.
모든 에스캡입니다.
이천이십 년식 에스캡 오너분들은 이제 다 버튼으로 선바이저, 네, 마음껏 자동으로 오르고 내리실 수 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아, 요거 좋아졌군요.
그리고 저희가 디지털 tachograph를 트랙터 카고 차종에 예전부터 장착을 하고 있었습니다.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이십육 년식부터는 하이패스 기능이 내장된 tachograph로 변경을 하였습니다.
네. 오, 하이패스.
네.
어, 이거 별도로 단말기 달으셨던 그 불편함이 없어지는군요.
그쵸. 따로 다실 필요가 없으시게 되었습니다.
야, 이거 사실 그 승용차에서도 그 수입차는 <laughs> 사실 이거 적용하기 좀 어려운 부분들, 국산차의 어떤 특혜이기도 했거든요.
그쵸. 그렇습니다.
하이패스가 장착될 수 있는 단말기가 딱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는 기능이 어, 드디어 스카니아에서.
어, tachograph는 전차종의 하이패스 내장형으로 그렇게 변경이 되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자, 이제 이천이십 년식 트랙터랑 카고 구매하시는 분들은 따로 하이패스 단말기 구입 안 하셔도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죠?
네.
카드만 있으면 됩니다. 꽂으시면 <laughs> 돼요.
네, 그렇습니다.
어, 이런 거 진짜 사소하지만 아주 편한 기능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아, 이런 것도 신경을 쓰셨군요. 지금까지 이렇게 개선된 부분을 알아봤는데, 어, 이게 답니까?
네, 이십 년식의 변화는 여기까지.
네. 궁금한 게 또 하나 있어요.
네.
사실 스마트 대시, 이거를 우리가 또 언급 안 하고 갈 수가 없죠.
음,
스마트 대시 야심차게 제가 예, 예전에 한번 딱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 그때 이제 업데이트 예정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그쵸. 네네.
여기서 이제 한번 이 시점에서 한번 체크를 하고 가보겠습니다.
음. 네, 스마트 대시 저희가 이십오 년식에 소개시켜 드렸었죠.
네,
어, 많은 기능이 좀 비활성화되어 있는 상태였던 게 사실이고요.
맞아요. 네, 아, 약간 예, 초창기 그 참 아쉽겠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저희가 주기적으로 사실 그동안도 세세한 업데이트들을 해오고 있었고요.
예.
이제, 어, 아까 말씀드렸던 비활성화됐던 기능들이, 어, 조만간 이제 업데이트가 될 예정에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테스트 중이고요.
아, 조만간 드디어. 네.
어, 뭐 정확한 시점을 지금 말씀드리기는 힘듭니다만, 어, 많은 진전이 있었다. 그래서 조만간 이렇게 고객분들께 제공드릴 수 있을 것 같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어, 일단 그동안 저희 그 이천이십오 년식 차량 스마트 대시를 구매하셔가지고, 어, 운행하시면서 어, 업데이트 때문에 그동안 참 불편을 좀 겪으셨던 우리 고객님들께 정말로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요.
음, 음.
이천이십육 년식에서는 이제 그런 것들이 거의 이제 업데이트 막바지 단계에 이제 예, 가고 있는 중이다.
막바지 단계여서 이제 네, 네, 그렇습니다.
아, 기대해도 되겠군요.
그렇습니다.
어. 자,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육 년식 샅샅이 파헤치기, 아, 드디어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어, 이천이십 년식 네, 겉으로 보기에 큰 변화는 없지만 내실을 다진 그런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습니다.
스카니아 이천이십 년식 트럭 계속해서 많은 사랑을 해주시길 바라고요.
네,
네, 오늘 정말 주옥 같은 설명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식 스카니아 트럭 출시에 맞춰서 스카니아 또 자랑 중 하나죠. 서비스 솔루션도 새롭게 변화를 한다고 합니다. 자, 과연 어떤 변화가 있을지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스마트한 세상으로 급변하고 있는 트렌드에 맞춰 스카니아가 준비한 이천이십육 년 서비스 솔루션 역시 스마트하게 진화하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이제 고객분들은 단순히 차량에 탑승하여 운전만 하는 시대에서 벗어나 스마트폰을 통해 차량과 주행 관련하여 많은 정보를 얻고 많은 기능들을 제어할 수 있는 시대가 도래하였습니다. 스카니아는 이러한 추세에 발맞춰 차량과 사용자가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는 connected 서비스를 기반으로 기존에 제공하던 서비스에 더불어 더욱 향상된 기능을 제공하는 신규 서비스를 출시하여 고객들의 가동시간과 수익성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예를 들어 고객들은 이러한 서비스를 통해 다음 메인터넌스 계획은 언제인지, 어떻게 운전해야 더 높은 연비가 나오는지, 지금 차량 상태가 어떤지 등을 스마트폰으로 안내받고 대응할 수 있게 됩니다. 쉽게 말해 똑똑해진 차량이 고객과 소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케어 파이브는 스카니아의 대표적인 유지관리 계약 상품으로 단순히 고정된 주기로 소모품을 교환하는 개념이 아니라 고객의 주행 패턴에 맞춰 체계적이고 유연한 유지관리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맞춤형 유지관리를 통해 차량의 점검 계획을 최장의 주기로 설정함으로써 고객분들께 불필요한 과잉 점검을 예방하고 유지관리 비용은 물론 운휴시간도 최소화합니다. 또한 맞춤형으로 운영되는 만큼 스카니아 차량을 가장 정확하고 효율적으로 유지관리할 수 있는 방법이며, 점검 주기 도래 시 차량 계기판에서 안내함과 동시에 사전에 스카니아 서비스 센터에서 안내 전화를 드리기 때문에 이용하시는 과정에서 불편함이 전혀 없습니다. 스카니아 차량은 기본적으로 우수한 연비를 제공하지만 추가적인 솔루션을 통해 더욱 높은 연비를 실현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에콜루션은 그러한 연비 개선을 돕는 대표적인 프로그램으로 지역 예측 크루즈 컨트롤이나 에코롤 같은 소프트웨어를 통해 차량이 주행 상황에 맞게 자동으로 최적의 연비를 실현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러한 기능을 보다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전문 드라이버 코치가 진행되는 현장 교육과 더불어 사후 원격 분석 및 피드백 코칭을 통해 지속적으로 연비가 개선될 수 있도록 합니다.
높은 연비는 차량 기능뿐만 아니라 올바른 운전자 습관에도 실현됩니다. 따라서 스카니아는 프로드라이버라는 앱 서비스를 출시하여 고객분들이 올바른 연비 운전 습관을 형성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이 앱은 운전자가 매일 주행 과정에서 다양한 도전 과제를 부여받고 이를 학습하면서 서서히 높은 연비와 효율적인 운전을 할 수 있도록 구성된 디지털 코칭 앱으로 마치 게임 즐기듯 재미있고 알차게 구성되어 있어 고객분들의 진정한 프로드라이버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동기부여를 제공합니다. 에코케어는 앞서 설명드린 케어파이브, 에콜루션, 프로드라이버를 통합하여 제공하는 패키지 상품의 통합형 서비스 솔루션입니다. 고객님께서는 에코케어 가입을 통해 보다 편리하게 보다 더 높은 총 운행 경제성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스카니아가 준비한 이천이십육 년에 새롭게 출시되는 서비스 솔루션 중 하나는 컨트롤 패키지입니다. 컨트롤 패키지는 차량 운영에 대한 전반을 connected 서비스를 이용해 스카니아 드라이버 앱과 마이 스카니아 사이트를 통해 관리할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차량 소유자에게 차량을 보다 체계적이고 통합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다양한 정보와 기능을 제공하는 툴입니다. 특히 복수의 차량을 운영하는 법인 고객과 같은 경우 해당 차량들의 현재 주행 상태가 어떤지, 주행 경로가 어딘지, 이상은 없는지 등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보다 효율적인 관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돕는 가장 진보된 connected 서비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디언 역시 스카니아가 이천이십육 년에 새롭게 출시하는 서비스 솔루션으로 쉽게 말해 차량을 보호하는 주치의 같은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는 connected 기술력을 이용해 차량 상태를 점검하고 하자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지 점검하는 헬스 모니터링 기능을 제공합니다. 가디언을 통해 차량 이상 및 고장을 사전에 예방하여 시간과 비용을 모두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을 맞이하여 더욱 업그레이드되는 서비스 솔루션으로 보다 더 스마트하게, 보다 더 경제적으로 스카니아 차량을 운영하시길 바라며, 이외에도 전국 이십오 개 스카니아 공식 서비스 센터와 이십사 시간 긴급 출동 서비스인 스카니아 어시스턴스를 통해 믿음직한 서비스를 제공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팔기통과 함께 알아본 이천이십육 년식 스카니아 어떠셨습니까? 생각보다 큰 변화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안전성, 주행성, 편의상 이 정말 핵심적인 거, 내실을 다지는 그런 변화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지금 이천이십육 년식 스카니아 트럭 많이 기대를 하고 계실 텐데요. 이 영상이 나가는 이 시점, 지금 바로 구매를 하실 수 있다는 거 요거 알려드립니다. 지금 바로 전국의 스카니아 영업사원에게 연락을 하셔서 구매 상담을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식 스카니아 트럭과 함께 더 높은 연비로 더 높은 수익성 실현하셔서 우리 고객님들께서 더 많이 돈을 버실 수 있기를 팔기통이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팔기통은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